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한입니다. 어, 오늘은 제가 트로트를 분석하지 않고 어, 여러분에게 러시아 가곡 하나를 분석해 드리려고 합니다. 어, 러시아 가곡, 오늘 들려드릴 곡은요, 아체보, 러시아 말로 아체보라는 어, 가곡인데 Why, 영어의 Why, 왜? 라는 시입니다. 어, 이 시는 어, 하이네 시에 어, 그 차이콥스키가 곡을 붙였고요. 어, 여러분들이 너무나 잘 아시는 시일 수도 있는데 어, 한번 되새겨 볼 수 있는 아주 좋은 어, 계기가 될 것 같고, 특히 내일 오월 칠일 예술의 전당 아이비케이 홀에서 어, 제가 직접 이 노래를 부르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 이 노래를 공부하면서 또 여러분에게 좀 소개를 시켜드리고 싶어서 어, 조금은 낯선 분도 계실 거예요. 하지만 아, 성악이 이렇게 아름다운 거였구나. 이제는 어, 트롯이나 어, 팝이나 또 락이나 이런 모든 장르에서 음악을 사랑하셨던 우리의 매니아들이 어, 이렇게 성악도 아름답구나 하고 다양하게 또 관심을 가질 수 있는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시작해 보겠습니다. 왜 화려한 장미가 왜 봄에 창백하게 자라있을까요? 왜 푸른 잔디에서 블루바이올렛이 소리가 나지 않을까요? 작은 새의 노래는 왜 하늘로 올라가는 것처럼 슬픈 소리일까요? 왜 이슬이 초원 위에 매달려 있습니까? 마치 애도하는 베일처럼. 왜 하늘의 아침 해가 겨울처럼 차갑고 어둡습니까? 왜 땅은 이렇게 축축하죠? 그리고 무덤보다도 왜 더 우울할까요? 왜 더 슬퍼지나요? 그리고 왜 매일 아픈가요? 왜? 왜? 왜 그런지 말해주세요. 그리고 나를 잊어주세요. 네, 오늘은 제가 가장 좋아하는 러시아 바리톤 드미트리흐보로스토프스키의 목소리로 이 곡을 들려드리려고 합니다. 어, 내일 저도 이 공연을 하긴 하지만 어, 과연 이분처럼 잘 할 수 있을지는 모르겠습니다. 어, 드미트리 흐보로스톱스키는 천구백육십이 년생입니다. 어, 그리고 어, 얼마 전에 또 사망을 했죠. 예, 그래서, 어, 굉장히 젊은 나이에, 어, 사망을 해서 러시아에서 많은 분들이 차이콥스키 홀에 모여서 애도하는 그 장례식 장면이 굉장히 유명한데, 어, 저도 무대에서 저렇게 죽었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할 정도로 너무나 많은 사람들이, 어, 꽃을, 장미 한 송이를 들고 와서 애도하는 모습을, 어, 볼 때 부럽기도 하고 또 안타깝기도 하고 정말 러시아가 가장 좋은 바리톤 하나를 잃었구나 이런 생각을 하면서, 어, 이분을 소개하려고 합니다. 앞으로, 어, 드미트리 흐보로스톱스키의, 어, 곡을 많이 들려드릴 예정인데요. 어, 들으시면 정말 목소리가 하늘에서 내렸구나. 어, 하늘에서 내린 목소리가 바로 이런 걸 얘기하는구나 라는 걸 알 수 있을 것 같고, 특히 조수미 씨와 함께 우리나라에서, 어, 여러 번 또 듀오 콘서트를 또 하기도 했었죠. 예, 또 독창회 할 때는 제가 또 직접 가기도 했는데, 어, 모스크바에서 독창회를 봤을 때 첫 번째 곡이 바로 이 곡이었습니다. 그때 그 설레는 마음, 천구백구십육 년도인가 오 년도인가 그랬었는데, 어, 거의 맨 앞자리에 앉았었거든요. 그런데 재밌는 일화가 있습니다. 이 곡을 다 하고 있는데 갑자기 사진사가 사진 한번 탁 찍었어요. 어, 그때 노래는 계속 진행하고 있었거든요. 근데 이분이 직접 보면 카리스마가 장난이 아니에요.
아, 예,
예, 노래하면서 절로 나가라고 계속 노래는 진행하고 있고 사진 찍지 말라고 너 나가라고. 아, 그 카리스마에 확 눌려가지고 더 이상 사진도 못 찍었고, 그 사람은 당연히, 어, 저도 완전히 이 드미트리 흐보로스톱스키한테 완전히 반했던, 어, 그런 기억이 있어요. 유, 유학 초기였기 때문에, 어, 굉장히, 어, 저런, 저런, 저런 사람이 돼야지, 어, 이런 생각을 했던 것 같습니다. 어, 이천십칠 년 십일월, 이천십칠 년, 어, 십일월에 사망을 했고, 음, 천구백팔십구 년 오페라 스페이드 여왕으로 데뷔를 했습니다. 예, 스페이드 여왕 여러분들 뭐 유명한, 우리나라에서는 유명하지 않은데, 어, 해외에서는 굉장히 유명한 차이콥스키 오페라죠. 어, 거기서 데뷔를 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천구백팔십구 년 비비씨, 영국의 비비씨 카디프, 어, 콩쿠르에 일 등을 했습니다. 어, 거기서 이 등을 했던 바리톤이 바로 브린 터펠, 굉장히 유명하죠. 그래서, 어, 아침에 딱 일어나고 나니까 신문에 대서특필되어 있는 자신의 모습을 보고 깜짝 놀랐다. 굉장히 호인이고, 어, 굉장히 목소리도 좋고, 어, 많은 일을 정말 전 세계에서 많은 그 공연을 했던, 어, 그런 바리톤인데 아쉽습니다. 어, 그리고 팔, 천구백팔십칠 년 글린카 국제 콩쿠르에서 우승을 하면서, 어, 이리나 아리뽀바, 예, 심사위원장이었던 이리나 아리뽀바가, 어, 이제 키워주었던, 예, 그런 가수기도 합니다. 어, 어, 정말 잘생긴 외모, 그리고 멋진 목소리, 그리고 러시아를 대표하는 그 마치 포효하는 호랑이 같은 어, 그런 인상, 그리고 그런 목소리, 음, 카리스마, 어, 이런 것들이 특징인데요. 어, 크로스오버도 굉장히 많이 했습니다. 그래서 어, 저의 행보도 아마 이분을 많이 따라가지 않을까 싶기도 하고, 예, 건강하게 저도 어, 건강을 지키면서 꾸준히 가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하면서 오늘 이 아체보 왜 이 곡을 여러분께 들려드리겠습니다. 자, 한번 보실까요?
Отчего побледнела весной пышноцветная роза сама? Отчего под зеленой травой голубая фиалка нема? Отчего так печально звучит песня птички, несясь в небеса? Отчего над лугами висит погребальным покровом роса? Отчего в небе солнце с утра холодно и темно, как зимой? Отчего и земля вся сыра и угрюмей могилы самой? Отчего я и сам все грустней, и болезненней день ото дня? Отчего, о, скажи мне скорей, ты покинул Забыла меня.
네, 여러분 어떠셨어요? 아, 대단하죠? 어, 이런 바리톤만 있다면 여러분 성악만 듣고 싶어 하지 않으실까요? 예, 정말 몇, 몇, 몇백 년에 한 번 나올까 말까 한, 예, 그런 바리톤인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여러분에게 이, 이분을 소개할 수 있어서 너무나 저 행복하고, 어, 정말 요절한 그런 바리톤 가수를 여러분께 소개를 했습니다. 저는 직접 봤고, 어, 직접, 어, 바로 무대에서 봤기 때문에 더더욱 또 가슴이 아린데, 어, 여러분들이, 어, 이제 이분을 관심을 가지고, 어, 또 많이 요청을 하시면 더 좋고 더 아름다운 곡들 정말 이 세상에 무궁무진하게 많습니다. 제가 계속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어떠세요? 앞에 시를 한번 쭉 읽어드리고 그 다음에 그것을 이해하고 나서 곡을 들으니까 러시아 가곡 정말 아름답지 않습니까? 예, 여러분 내일 예술의 전당에 오셔서 직접 들으실 수도 있습니다. 예, 지금 신청하시면 됩니다. 예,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